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평촌자이 퍼스니티 무순위청약이 나왔습니다. 미분양 사호입니다. 지난달에 분양한 아파트인데요. 정규 청약 경쟁률은 그런대로 잘 나왔습니다. 근데 미분양이 꽤 발생을 했습니다. 아마 요즘 탄핵 분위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봅니다. 12월 24일 날 그 청약홈 아니고요. 자이 홈페이지 자이 COKR PCHXI에서 이제 청약을 합니다. 10시부터 4시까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26일. 그 다음에 12월 27일 날 이제 바로 계약금 10% 내고 계약해야 됩니다. 뭐 하루 이틀은 늦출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뭐 요때 계약 안 하면 이제 차순위자에게 이제 넘어갑니다. 원래는 이제 총 2737세대의 재건축 아파트고요. 그 중에 이제 570세대를 분양을 했습니다. 그 중에 111세대가 이제 미분양이 된 겁니다. 뭐 미분양은 가격도 만만치 않고요. 또 이제 저층이 많다 보니까 일단 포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평형별로 보면 53제곱미터가 9세대인데 분양가가 8.8억. 층은 괜찮습니다. 근데 53제곱미터가 좀 애매하죠. 그 다음에 이제 59제곱미터가 12세대, 분양가는 9.9억, 4층에서 12층입니다. 뭐 하여튼 12층은 괜찮은데 4층은 좀 그렇죠. 77제곱미터가 이제 원래부터 분양이 많았고요. 56세대가 이제 미분양이 난 겁니다. 분양가는 12.5억, 2층에서 8층. 8층은 괜찮은데 2층이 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84A가 19세대, 분양가는 13.6억, 2층에서 5층입니다. 84B가 한 세대 13.5억이고요. 4층이고요. 84C가 18세대, 분양가는 13.2억, 2층에서 5층입니다. 99제곱미터 4세대, 분양가는 15.8억, 2층이고요. 109제곱미터가 2세대, 분양가는 17.3억, 2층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싼 것도 아닌데 이제 저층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저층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하여튼 싸다면 괜찮은데 싸지도 않은데 하여튼 뭐 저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미분양이 난 거고요. 지금 뭐 하여튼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무리해서 이제 청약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하여튼 뭐 층과 향만 좋다면 괜찮은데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이거보다 뭐 더 비싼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여튼 뭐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일단 청약해 보시고 뭐 계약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청약 통장 쓰는 거 아닙니다. 이거 이제 무순위 청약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 안 씁니다. 비규제 지역이고요. 기존 청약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청약했다가 계약 포기하신 분들이나 뭐 하여튼 그런 분들은 안 되고요. 뭐 청약했다 떨어진 분들은 괜찮죠. 근데 하여튼 기존 당첨자들은 네, 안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리고 청약했다 안 되신 분들은 뭐 그분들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한데, 물론 또 이제 나이가 되더라도 이제 자금이 안 되시는 분들은 증여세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청약하면 안 되고요. 전매 제한은 1년이고요. 27년 12월에 입주합니다. 입지는 지난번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는데 안양시 비산동입니다. 그러니까 관악산 북쪽이 이제 서울대고요. 남쪽이 이제 안양시 비산동이고, 평촌 신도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평촌 신도시 북쪽입니다. 학익천 북쪽이죠. 학익천이라고 이제 네, 개울이 하나 있죠. 그래서 이제 남쪽은 평촌 신도시고요. 북쪽은 평촌 신도시는 아니지만 안양시 비산동으로 굉장히 환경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강선, 현재는 판교에서 여주까지 연결되어 있는 경강선이 월곶까지 지금 연장하고 있죠. 공사 중입니다. 근데 하여튼 경강선 안양 종합운동장역 예정지고요. 뭐 여기 이제 주변에 뭐 초중고는 다 있고, 그 다음에 안양 종합운동장도 있고, 뭐 다리 하나 건너면 평촌 신도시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입지가 나쁜 것도 아니고 가격은 뭐 하여튼 싸진 않고요. 네, 엄청 비싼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미분양이 난 거니까 이건 이제 다른 사람들이 당첨됐다가 이제 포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좀 신중하셔야지 무조건 무순위라고. 무순위 중에서 이제 계약 취소된 거는 2, 3년 전 분양가가 적용되는데 이거는 최근 분양가 그대로 적용된 겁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싼 건 아니니까 하여튼 뭐 일단 청약해 보시고, 뭐 비규제 지역은 재당첨 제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청약 통장 쓰는 것도 아니니까 뭐 일단 한번 넣어보시고 괜찮으면 계약하고 안 괜찮으면 안 해도 되고요. 뭐 하여튼 뭐 청약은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청약 통장 쓰는 거 아니니까. 근데 뭐 하여튼 계약은 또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